도시재생사업은 대도시에서만 하는 걸로 알고 계실 텐데요. 농어촌에서도 인구 감소로 심각한 위기를 겪고 있고 이곳 금산 역시 구도심을 중심으로 쇠락의 흔적이 역력합니다.
이들 지역의 도시재생사업을 통해 새롭게 탈바꿈하려는 움직임이 커지고 있습니다. 조상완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폐쇄된 이후 방치되고 있는 금산의 병원 건물입니다. 한때는 금산의 중심 지역으로 각광받았지만 지금은 문이 닫힌 채 폐허처럼 변했고 건물 뒤쪽은 발길을 꺼릴 정도입니다.
건물이 흉하다 보니까 마을에서 있는 게 참 안타깝고 굉장히 걱정스러워요. 그러다 보니까 이 건물이 빨리 뭔가 들어서기를 바라고 있는 마음이에요.
팔 년째 방치된 이 건물에 이천이십삼 년까지 노인들을 위한 시설인 행복드림센터가 들어서게 됩니다. 이백구십일억 원을 투입해 지하 이 층, 지상 오 층으로 체력 단련과 취미생활, 소통 공간이 마련돼 한꺼번에 삼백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시설로 건축됩니다. 인삼의 전성기 시절 전국적인 시장에 자리했던 중도 하옥 지역도 이백십억 원을 들여 도시 뉴딜 재생사업에 착수했습니다. 극장 자리는 철거 후 사 층 건물이 들어서 마을 스튜디오와 녹색가게, 어린이와 청년들을 위한 시설이 자리하고 인삼 씨앗을 거래하던 시전은 씨앗 역사박물관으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또 주민들의 삶의 질 개선을 위해 일대 일 킬로미터 거리는 걷고 싶은 거리로 조성됩니다.
옛날에는요, 진짜 좋았어요. 그런데 요새는 너무 쇠퇴해가지고 너무 힘들어요. 근데 재개발을 해서 해준다 하니까 앞으로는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이와 함께 금산군은 원도심 살리기도 본격적으로 추진합니다. 정부 지원 사업에 적극적으로 도전하고 앞으로 추가될 전국 소멸 위기 지역 지원과 자구책 마련 등 지역 역량을 총동원할 방침입니다.
다행스럽게 중도 하옥지구와 상리 일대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재개발을 완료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이후에도 금산군은 지속적인 재개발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인구 오만을 턱걸이할 만큼 위기를 맞고 있는 금산군은 적극적인 도시 재생 사업 등을 통해 주민들의 삶의 질 개선에 초점을 맞추기로 했습니다. TJB 조상환입니다.